오늘은 조금 흐립니다.
정말 여러분들께 이거 냄새를 전해드리고 싶어요. 하연이 안 되네.
오늘 안경을 샀어요. 오늘은 도서관에 공부를 하러 갑니다.
도서관은 총 4층. 들어가자마자 1층에 카페,
여기 학생증을 찍고 들어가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오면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룹 스터디룸도 있고 대출할 수 있는 책들도 있어요. 각 층의 끝에는 조용히 공부할 수 있는 방이 있어요. 독서실처럼 공부하는 공간이 있고 책들이 일단 무지하게 많습니다. 이렇게 경치 바라보며 공부할 수도 있어요. 이 방 밖에 있는 책장 뒤에도 silent zone이 있어요. 개강 첫 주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자리 찾는데 꽤 걸렸어요. 자리가 하나도 없어요. 제가 듣는 수업에서 과제로 내준 영화를 보는 중이에요. 각 주마다 지정된 영화를 보고 매주 저널을 제출해야 돼요.
지금은 6시 50분이고 전 이제 공부를 끝내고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깜깜해졌어. 밤의 학교는 엄청 엄청 예뻐요. 저는 지금 장을 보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오늘은 같은 기숙사에 사는 친구를 만나서 같이 저녁을 해먹기로 했어요. 오늘 하루도 여기서 끝! 안녕! 오늘은 운동하러 가는 날. 저는 오늘 PT를 받으러 가요. 저번 주에 등록해서 오늘 처음 PT를 받으러 갑니다. 오전 11시 전에 가면 운동이 무료인데 저는 전혀 기구를 다루는 법을 몰라서 일단 처음에 PT를 몇 번 받고 운동을 다닐 생각입니다.
학교 안 체육관에 운동 프로그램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저는 그중 그냥 웨이트 PT를 택한 거고, 먼저 이렇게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헬스장으로 연결된 통로로 따라가 들어갑니다. 거의 매일 이렇게 학생들이 꽉 차 있어요. 저분이 저의 PT쌤.
운동 끝나고 수업 가기 전에 시간이 비어서 점심 먹으러 학생회관에 왔어요.
지금 전공 수업을 들으러 미술사 빌딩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가 미술사 건물.
리즈대 내에는 이렇게 남녀 공용 화장실이 많아요. 저기가 제 강의실인데 지금 누가 수업을 하고 계셔서 저는 조금 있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riting about the term, its meanings, about the problems of using it through that specific word.
수업이 많이 많이 일찍 끝나서 얼른 집에 가서 할 것들을 처리하고 여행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개강 첫 주가 끝났습니다. 개강 첫 주 소감은 좀 덜 외로워지고 덜 불안해졌다는 거. 사람들 되게 많이 만나고 시간표도 확정되고 수업도 가보고 과제도 뭐 하는지 보고 하니까 좀 덜 불안해졌어요. 다음 주에 사람들이랑도 더 친해지고 동아리도 시작하고 하면 더 재밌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 리즈대를 다니면서 제일 인상 깊었던 점 두 가지를 얘기해보자면, 먼저 학교 안에 클럽이랑 술집이 있었다는 거. 저희 학교에서는 편의점 안에서 술도 못 팔거든요. 여기서는 진짜 바도 있고 클럽도 있고 학교 측에서 주최하는 행사를 아예 거기서 하니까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수업 시간에 교수님의 일방적인 전달이 아니라 학생들의 참여가 진짜 높았다는 거. 전 중학교 때 뭔가 그런 방식의 수업들을 했었는데 저한테는 그게 되게 좋았고 맞았거든요. 대학교 와서 이런 식의 수업을 영국에서 실제로 해보니까 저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특히 수업 시간 전에 이렇게 학생들한테 돌아가면서 자기소개할 시간을 교수님들께서 주시는데, 일단 뭐 자기 이름, 어디서 왔는지, 무엇을 공부하고 관심사가 어떻게 되고 앞으로 뭘 하고 싶으며 뭘 배우기 위해 이 강의를 수강을 하나, 그거를 되게 확실하게 한 사람씩 다 듣고 넘어가는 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 뭐 대형 강의에서 당연히 못하겠지만 제가 듣는 것들이 다 15명 정도의 소수 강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명씩 들어보는 게 저의 공부 방향을 생각해보는데도 좋았고 다른 친구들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강의를 시작하는데 좋았던 것 같아요. 첫 주에 대한 후회는 없습니다. 첫 주는 정말 첫 주답게 잘 보낸 것 같고 아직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 방학이 한 달이나 더 남았다는 게 조금 부럽긴 하지만 공부할 맛이 아예 안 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일주일간의 일정을 압축해서 보여드리느라 빨리빨리 지나갔는데 앞으로 생활하면서 이런 리즈대 생활 하나하나 요리하는 거라든지 수업은 찍을 수가 없을 것 같고 도서관에서 제가 공부를 한다는 거, 공부를 하죠. 공부를 하는 영상 재밌으려나? 그런 것들 구체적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 있을 토트넘과 맨시티의 경기를 보러 런던으로 오늘 떠납니다. 런던 처음 가는데 떨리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다음에 봐.